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십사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무교절의 첫날 곧 유월절 양 잡는 날에 제자들이 예수께 여짜오되 우리가 어디로 가서 선생님으로 유월절을 잡수시게 예비하기를 원하시나이까 하매, 예수께서 제자 중에 둘을 보내시며 가라사대 성내로 들어가라. 그리하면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만나리니 그를 따라가서 어디든지 그의 들어가는 그 집 주인에게 이르되 선생님의 말씀이 내가 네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먹을 나의 객실이 어디 있느뇨 하시더라 하라. 그리하면 자리를 베풀고 예비된 큰 다락방을 보이리니 거기서 우리를 위하여 예비하라 하신대, 제자들이 나가 성내로 들어가서 예수의 하시던 말씀대로 만나 유월절을 예비하니라. 저물매 그 열두를 데리시고 와서 다 앉아 먹을 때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한 사람 곧 나와 함께 먹는 자가 나를 팔리라 하신대, 저희가 근심하여 하나씩 하나씩 여짜오되 내니이까? 이르시되 열둘 중 하나 곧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자니라. 인자는 자에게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그 사람은 차라리 나지 아니하였다면 제게 좋을 뻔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무교절 첫날 곧 양 잡는 날에 제자들이 예수님께 여쭙니다. 어디로 가서 유월절 음식을 잡수시게 준비할까요? 그렇게 여쭙니다. 예수님께서 제자 둘에게 성내로 들어가라. 그러면은 물 한 동이 가지고 가는 자를 만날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또 그가 들어가는 따라가서 그 집 주인에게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음식을 먹을 곳이 어디인지 물어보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죠. 그러면은 큰 다락방을 보여줄 것이니 거기서 준비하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유월절이면은 예루살렘을 찾는 이들이 많았습니다. 그곳에서 또 식사를 해결해야 했기 때문에 주님께서 미리 장소를 정하신 것입니다. 제자들이 말씀대로 거기서 이제 물 한 동이 지고 가는 자와 그가 들어간 집주인을 만납니다. 거기서 유월절 음식을 준비합니다. 이제 날이 저물자 예수님께서 열두를 데리시고 그 다락방으로 가십니다. 이 장소를 찾는 과정에 등장한 두 인물을 우리가 좀 보고자 합니다. 한 명은 물 한 동이 가지고 가는 자이고 다른 사람은 그가 따라 들어간 그 집 주인이지요.
그들은 이름도 등장하지 않고 이 이후로 또 더 이상 등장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주님의 사역에 귀한 역할을 감당하게 됨을 보게 됩니다. 이름도 없이 등장했지만은 그러나 중요한 역할을 했던 것이죠. 이보다는 그래도 이름이 등장하고 유명했지만은 세례 요한도 행함에 있어서는 비슷합니다. 주님이 오실 길을 준비했던 세례 요한이 나는 그의 신들매 풀기도 감당치 못한다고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나는 광야에서 외친 자의 소리라고 그렇게 또 하지요. 심지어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다라고 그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자신의 맡은 역할이 어디까지인지 그 역할의 한계성을 분명히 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거대한 역사의 파노라마는 끊이지 않는 점들로 이어져 있습니다. 그 점들이 때로는 큰 점일 수도 있지만은 작은 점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점, 아무리 작은 점 하나라도 끊어지면은 역사의 파노라마는 이어지지 않는 거예요. 큰 점만 이어지는 게 아니라 작은 점조차도 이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일을 할 때 물 한 동이 지고 가는 자 혹은 다락방을 준비했던 그 주인처럼 이름도 없이 살아간다 하더라도 우리에게 주어진 역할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것이 제자들만 큰 역할이 있는 것이 아니라 작은 역할을 감당하는 자들도 정말 그 역사의 파노라마를 잇고 가기 때문에 우리에게 주어진 일, 그것이 일상의 작은 것이라고 하더라도 하나님의 역사를 만들어가는 것이기 때문에 소중하게 여겨야 합니다. 우린 모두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는 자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식사를 이제 하실 때 예수님께서 당혹스럽게 말씀을 합니다. 기분 좋게 식사를 하시는데 제자들 중 한 사람, 곧 자신과 함께 먹는 자가 자신을 팔 것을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은 가룟 유다가 대제사장들과 함께 이미 거래했던 것을 아셨던 것이죠. 그러니 그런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배신은 멀리 있는 사람이 하는 게 아니죠. 모르는 사람이 하는 게 아닙니다. 함께 생활하고 함께 먹고 있던 사람이 하는 것이지 않습니까? 이 제자들이 어떻게 반응합니까? 근심하면서 한 명씩 한 명씩 묻습니다. 어떻게 묻습니까? 우리 개역 한글에 보니까 내니이까, 납니까? 그렇게 묻고, 개역개정과 그리고 새번역, 현대인의 성경 공동번역은 나는 아니지요.
저는 아니겠지요. 그렇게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영어로는 Surely not I. 확실히 나는 아니지요. 약간의 뉘앙스가 차이가 있지만은 저는 아니지요. 나는 아니지요. 제자들은 예수를 팔 그 한 사람이 되는 것이 두려웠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아니지요. 그렇게 반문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같은 본문 마태복음에 보시면은 구체적으로 가룟 유다를 지목을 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오 절에 보시면은 예수를 파는 유다가 대답하여 가로되 랍비여 내니이까? 나는 아니지요. 대답하시되 네가 말하였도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예수를 팔려고 했던 가룟 유다, 자기는 알았을 것 아니에요. 다른 제자들은 몰라서 내니이까 나는 아니지요 물을 수는 있죠. 그런데 가룟 유다 자신은 알잖아요. 그런데도 내니이까 나는 아니지요 물었던 겁니다. 얼마나 위선적입니까? 그러니 예수님께서 대놓고 너야, 그게 바로 너다, 그렇게 말씀을 하신 것이죠. 그런데 제자들이 묻는 물음의 뉘앙스를 보면은 저는 아니니 다른 제자들 중 하나일 겁니다. 그런 의미가 내포되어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이십이 절은 이 상황을 더 구체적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이 서로 보며 누구에게 대하여 말씀하신지 의심하더라. 서로 보고 의심하는 거예요. 나는 아니니까 너지, 이런 뉘앙스가 있는 것이지요. 사람은 예상치 못한 소식을 접하면 처음에는 놀랍니다. 처음에는 당혹, 당혹, 당혹스럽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어떤 진위 여부를 가리는 상황이 오면은 시선은 자신을 향하지 않고 늘 밖을 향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의심의 눈초리라 그렇게 표현하지요. 궁금증에서 나오는 시선이든 의심스러움에서 나오는 것이든 일단 시선은 밖을 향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들 중에 의심의 눈초리를 자기를 향한 사람은 그리 많지 않아요. 자신에게 설령 시선을 돌렸다 하더라도 나는 아니지, 나는 아니지요, 그렇게 물음을 회피합니다. 예수의 죽음을 앞두고 함께했던 그 제자들의 모습, 그 내면, 인간 심리, 그들의 인격 다 드러나는 순간이지요. 근데 여러분, 이것이 제자들에게만 나타납니까? 우리에게도 나타나는 모습입니다. 제가 책에도 썼지만은 신호등에서 이제 신호를 기다리는데 앞차가 자꾸 뒤로 오더라고요. 어, 이렇게 자꾸 자꾸 오면은 부딪히겠는데 하는데 가만히 보니까 제 차가 앞으로 가고 있더라고요. 예. 브레이크 밟는 발이 힘이 풀려서 이렇게 가고 있는데 그때 예, 생각한 게 자기 차가 앞으로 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앞차가 뒤로 온다고 생각하는 그 이유가 뭘까? 그것은 자신은 결코 잘못하지 않고 다른 사람이 잘못한다는 그 교만한 마음, 잘못은 늘 언제나 남의 몫이기 때문에 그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는 어떤 현상이 벌어질 때 남을 탓하기 일쑤입니다. 자신에게 잘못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화살은 언제나 남을 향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전가의 본능, 그렇게 신학적으로 말을 하지요. 선악과를 먹은 아담, 동산나무 사이에 숨습니다. 하나님이 묻습니다. 네가 어디 있느냐? 묻지요. 그때 아담이 대답합니다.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들었는데 두려워서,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서 숨었습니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다시 질문을 하지요. 내가 네게 먹지 말라 명한 나무 열매를 먹었느냐? 하나님은 아시는 거예요. 자기를 아는 그 아담의 결과를, 원인을 아는 거잖아요. 무엇 때문에 저렇게 됐는지를 아시기 때문에 네가 그 선악과를 먹었느냐? 그랬을 때 아담이 뭐라고 대답합니까? 먹었습니다. 그렇게 대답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한 여자가 나무 열매를 주어서 먹었습니다. 그렇게 넘깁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여자에게 묻습니다. 네가 어찌하여 이렇게 하느냐 물으시니 여자가 뭐라고 또 합니까? 뱀이 나를 꾀어서 먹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말을 하지요. 아담은 하와에게, 하와는 뱀에게 전가의 본능입니다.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는 것, 나는 아니야, 너야 라는 그런 의미이죠. 예수님이 자신을 팔 자가 여기 있다 했을 때 제자들은 모두 궁금해서 서로의 시선을 바라봅니다. 서로의 시선을 본다는 얘기는 너는 아니야라는 궁금증의 의미도 있지만은 나는 아니야, 그러니 너지 라는 강한 의심을 보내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사람의 확신은 완벽할 수도 없고 완벽하지도 않습니다. 그러니 타인을 향하는 밖으로 시선을 자신을 향하도록 돌릴 필요가 있습니다. 밖으로 향하는 눈은 자연스럽지만은 안으로 내면으로 들어가는 눈은 은총과 더불어 의지와 결단이 필요합니다. 밖을 향한 자연스러운 의심은 원죄의 산물입니다. 하지만은 자신을 향한 의심의 눈은 구속의 선물입니다. 레슬리 뉴비긴이 죄를 이렇게 규정합니다. 죄는 단순한 인간의 그 실수가 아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규정합니다. 그것은 선으로부터 소외되어 악을 추구하는 마음과 생각 그 자체다. 그러니까 악을 추구하는 그 마음 자체가 죄라는 거예요.
또 죄는 인생의 중심에 자리를 잡고 있는 그 무엇이다. 마음의 중심에, 사람의 중심에 잡고 있는 게 죄라는 것이죠. 그것은 사람의 마음과 영혼의 타락 그 자체라고 그렇게 규정을 합니다. 그러니까 가룟 유다의 그 잘못은 순간적인 실수가 아니라 마음속에 품었던 것이 드러나는 그 죄의 열매라는 것이죠. 그러니 이 죄를 우리가 어떻게 씻을 수가 있습니까? 우리 모두 죄인인데 어떻게 이 죄를 씻을 수 있습니까? 사순절을 보내고 다음 주 이제 고난주간을 보내는데 우리가 어떻게 이 죄를, 죄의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은총이 아니고서는 해결할 수가 없는 것이죠. 예수님의 보혈이 아니고서는 이 죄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노력한다고, 우리가 아무리 목욕한다고 죄를 씻을 수 있습니까? 없는 거예요. 죄 문제가 그래서 가장 중요한 우리 기독교의 문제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다가오는 주일이 우리 기독교에서 가장 중요한 어, 주중, 주간이기도 한 것입니다. 내니까 그렇게 물었을 때 열둘 중 하나다. 나와 함께 그릇에 손 넣는 자가 팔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예수님은 인자는 자기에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했습니다. 쓰여진 대로 간다는 것이죠. 무슨 의미입니까? 떠난다는 의미입니다. 죽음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주님은 인자를 파는 자는 화가 있을 것인데 그 사람은 차라리 나지 않았으면 좋았을 뻔했다. 그렇게 강하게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태어나지 않았으면 좋을 사람, 세상에서 가장 슬픈 사람이죠. 가장 비참한 사람입니다. 모든 인생은 고귀하고 모든 인생은 귀하다고 말하는 게 우리 기독교의 핵심인데 오죽했으면은 나지 않았으면 좋았을 뻔했다고 이렇게 강하게 말씀을 하십니까? 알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은 성경대로 죽으시지만은 그 죽음에 동참한 가룟 유다의 죄는 결코 지워지지 않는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역사가 그렇게 흘러가더라도 악에 동참하는 이들은 그 죄를 씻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 그 원인을 돌릴 수가 없는 것이죠. 자기 의지로 참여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인이기에 죄를 짓습니다. 그렇다고 그 죄가 정당화되지는 않는 거예요. 우리 모두가 죄인이죠. 죄인이기에 죄를 짓고 죄를 짓기에 또한 죄인입니다. 그렇지만 죄인이라고 하더라도 죄를 짓는 것이 정당하지는 결코 않다는 것이죠. 다시금 우리가 이 주간을 보내면서 우리가 무엇 때문에 예수 믿는지 우리 죄의 문제를 다시금 돌아보는 시간 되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이렇게 식사를 하던 중에 예수님은 떡과 잔을 이제 나누시면서 최후 만찬을 하십니다. 그 다음, 다음 장면이 최후 만찬이 이어지죠. 예수님의 최후 만찬은 어떤 면에서 가장 슬픈 식사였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죽음을 앞둔 식사였기에 슬프기도 했지만은 함께 삼 년 동안 정말로 꿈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 만들어 가고자 했던 그 사람들 중에 배반하는 자도 나오고 그들 모두가 또 주님을 버리고 도망갔기 때문에 어떤 의미에서 마지막 식사가 정말로 슬픈 식사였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주님을 따르는 공동체에 같이 있다고 같은 생각을 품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누군가는 주님을 진심으로 따르지만은 누군가는 다른 생각을 품습니다. 누군가는 존재 전체를 걸고 주님께 따르지만은 누군가는 주님을 팔려고 합니다. 주님과 같은 식탁에 앉아 있다고 하더라도, 같은 그릇에 손 놓고 있더라도 누군가는 주님을 팔려고 하는 자가 있다는 것이죠. 그 자가 우리가 아니기를 소망합니다. 그 사람이 다른 사람이 아니라 나 자신이 아닌지 질문하고 물어보아야 됩니다. 그래서 결코 나는 그런 사람이 되지 않기를 오늘 또 간구하고 매어 달리고 주님의 은총을 구할 수 있기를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저희를 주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만왕의 왕이시고 만유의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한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감사함에도 늘 죄를 짓고 살아가는 저희들이오니 죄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가 한없이는 한순간도 살 수 없는 존재임에도 마치 우리 스스로 살 수 있는 것처럼 교만하게 살 때가 참 많습니다. 주님, 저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고난 주간을 맞이하여 나의 죄 때문에 십자가 지신 우리 주님을 생각하며 주님을 다시금 사랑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고난주간 심야 기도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우리 각자의 심령과 가정과 교회 가운데 임하셔서 예수 복음으로 다시 회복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거룩한 주일을 준비한 이날 우리의 마음을 정결하게 하셔서 온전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